꽃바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광주 친구를 만나러 광주에 갔는데, 친구를 만나서 맛있는 밥도 먹고 멋있는 카페도 가고 또 시간이 남아서 참새가 방앗간 집을 못 지난다고 하죠. 광주에 있는 큰 화원에 구경 갔었어요. 그랬더니 이런 여기서 볼 수 없었던 이런 자엽 아카시아란 이런 감성식물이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이 식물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덥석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키우는 줄도 모르고 뭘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또 인터넷에 좀 찾아봤더니 이 자엽 아카시아는 물을 좋아하고 또 물을 굶기면은 잎이 또 까맣게 타들어간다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흙배합도 아주 배수가 잘 되는 흙으로 분갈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일주일 정도 그냥 놔뒀더니 이 잎이 까맣게 타들어가는 것을 보았어요. 저는 좀 두고 보다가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겁이 나서 지금 오늘 부랴부랴 이렇게 분갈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분갈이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더불어 또 여기 같이 데려온 식물이 이게 칼라데아 비타타라는 식물인데 정말 잎 무늬가 너무 이뻐서 얘도 한 포트 데려오고, 지금까지 저희 집에 없었던 아단손이 구멍이 숭숭 뚫려서 정말 정말 예쁘고 귀여운 아단손이도 한 포트 데려왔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고사리 종류인데 이게 꼭 소철처럼 되어 있는 식물인데 이게 고사리과의 실버 레이디라는 고사리랍니다. 그래서 얘도 한 포트 또 키워보고 싶어서 데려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자엽 아카시아 분갈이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되어 있네요. 뿌리가 지금 속에서 칭칭 감고 있는데 얘를 많이 건드리진 않고 혹시 몰라서 제가 이게 처음 키워보는 식물이라 뿌리를 많이 건드리진 않고 위에 있는 흙은 좀 살살 털어내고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흙을 혹시 여기에 나쁜 흙이 섞여 있을 수 있고 집안에서 키우는 식물이라 위에 있는 흙은 이렇게 좀 살살 털어내고, 또 얘가 물을 좋아하지만 가습에 또 안 좋다고 하니까 이 흙을 한번 살펴본 결과 굉장히 흙이 부드럽고 물빠짐이 좋은 흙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서 많이 건들진 않고 이 정도 하고 이 정도로, 잠깐만요. 뿌리가 많이 엉켜 있어서 살짝 좀 이렇게 끄트머리를 이런 식으로 잘라주고, 그래서 약간만 좀 털어내고 해보겠습니다. 뿌리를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 혹시 얘가 분갈이 몸살을 할 수도 있어서 이 정도만 하고, 자, 내놓고 화분에 이렇게 목구멍을 막아주고, 일단은 굵은 마사로 밑에 좀 배수층을 깔아주겠습니다. 이 정도 깔아주고, 이 흙은 지금 <clears throat> 상토에 펄라이트와 마사토와 또 녹소토를 좀 섞어줬어요. 녹소토를 섞어줘야만이 더 잘 배수가 잘 된다고 해서 이렇게 녹소토, 펄라이트, 마사토 이렇게 섞어진 상토랑 섞어진 흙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또 넣고 일단 중심을 잘 잡고 자, 이 흙을 이만큼 채우고 자, 그리고 위에다가는 마감재로 마사토를 살짝 둘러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야만이 물 줄 때 흙이 위로 안 올라와서 깔끔하게 보기도 좋고, 이렇게 흙은 한 8부 정도 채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엽 아카시아 하나가 분갈이가 완성되었습니다. 과 실버레이디 이 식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얘는 진짜 딱딱하게 흙이, 가위를 일단 좀 자르고, 그래서 위에 흙하고 흙을 적당히 쳐내겠습니다. 이거는 거의 딱딱한 수준으로 잘라내야 될 것 같아. 약간 잘라내고, 이거는 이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얘는 지금 다 뿌리로 엉켜 있어서 더 이상 못 잘라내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얘도 일단 마사토를 배수층을 좀 깔고, 배수층을 깔고 흙을 타고, 안 되겠다. 흙을 조금 덜어내야 되겠다. 화분이 작아서. 자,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분갈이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물 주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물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다 완성된 분갈이 된 화분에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물을 이렇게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이렇게 둘러가면서 물을 주고, 조금 있다가 물 내려가는 그 물줄기가 다 내려가야 되니까 물을 한번 더 주겠습니다. 물을 충분히 주어야지 흙에 물이 다 흡수될 때까지, 밑으로 물이 흘러내릴 때까지 물을 충분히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물이 내려가는 것을 보니까 물 빠짐은 아주 좋게 된 것 같습니다. 실버레이디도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얘는 특히 고사리 종류라서 물을 더 좋아한다고 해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줘야 한다고 합니다. 물 빠짐이 아주 좋게 지금 물이 밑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접해보지 않았던 새로운 식물 두 가지를 이렇게 분갈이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안녕.